골프장에서 이것 안 지키면 매너 꽝입니다. 골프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에티켓 하나로 당신의 품격이 결정됩니다. 골프 잘 치는 사람보다 매너 좋은 사람이 진짜 고수입니다. 오늘은 골프장에서 꼭 지켜야 할 에티켓 TOP6 알려드릴게요. 티오프 최소 30분 전 도착. 준비 운동, 체크인, 퍼팅 연습까지 여유있게 해야 동반자와 경기 흐름 모두 깔끔하게 시작됩니다. 지각은 그 자체로 매너 위반이에요. 사람 방향으로 빈 스윙 금지. 연습이라도 클럽은 무기입니다. 누구를 향해서든 휘두르는 건 절대 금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퍼팅 라인 밟지 않기, 엔드 뛰지 않기. 그린 위에서는 조용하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라인 밟거나 뛰면 다른 사람의 퍼팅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린 자국과 벙커 흔적은 반드시 정리하기. 자신의 볼마크는 고치고 벙커는 평평하게 펴두세요. 다음 사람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기본 예의입니다. 동반자 볼은 함께 찾아주기. 나만 잘 치면 끝이 아닙니다. 동반자의 볼을 함께 찾아주는 게 진짜 팀플레이이자 매너입니다. 플레이 속도 지키기. 공 찾느라 시간이 걸리면 뒤 팀에 양보하고 항상 앞팀과의 간격을 유지하세요. 원활한 경기 흐름도 에티켓입니다. 골프는 스코어보다 매너가 먼저입니다. 골프는 실력보다 인격이 먼저 보이는 스포츠입니다. 당신의 스윙보다 더 멋진 건 바로 당신의 매너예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